제가 가져온 주제인데요. 아무 생각을 안 한다는 게 과연 가능한 걸까?
음,
인데 진짜 아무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가능하세요, 혹시?
전 절대 불가능이라 생각해요.
저도요.
네.
만약에 저는 아무 생각 안 한다라고 생각하면 이미 머리에 아무 생각이라는 게 있어요. 아무 생각, 그리고 종이에 아무 생각이라는 걸 써서 이렇게 꾸작꾸작 하는 상상을 하거든요. 근데 이게 또 아무 생각이 아니잖아요.
멍 때리는 거는?
멍 때리면 저는 항상 상상을 하고 있어요. 제가 콘서트 아니면 영화 주인공이거나
아, 그래요?
음,
이렇게 하면서 막 거울 보면서 이렇게 항상 상상을 하는.
멍 때릴 때 상상을 한다고?
네. 네.
나도 그런 편인데.
미국 하이틴 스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영어하고. 아무 생각을 하실 수 있으세요? 아무 생각도 안 할 수 있으세요, 형?
멍 때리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그럼 무슨 생각하세요?
아무 생각을 안 하지.
아, 전 절대 안 돼.
와, 이거, 와, 저도요.
절대 안 돼요. 그러니까 제가 몇 번 이제 한창 생각이 많아지고 막 이럴 때, 아니면 밤이나 새벽이나 밤이나 이제 생각이 많아서 못 잘 때가 있잖아요.
맞아요.
그럴 때 이제 난 아무 생각이 없다 하는 순간 이제 거기서 거의
네, 맞아요.
생각이.
핵폭발이 일어나요. 머리 안에서.
<laughs> 뭔지 알아.
갑자기 내가 아침에 먹었던 쓸데없는 거에 생각이
뭔지 알아.
맞아.
나면서 나도 안 하고 싶은 브레인스토밍이 막 팡팡팡팡 하면서 막 이렇게 뻗어나가는 오히려 역효과가
맞아요. 아,
어.
나가지고. 그리고 저도 웅씨처럼 약간 멍 때리고 있을 때는 어떤 다른 상상에 빠져 있어요.
응.
이렇게 빠져 있는 게 아무 생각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뭐에 꽂힌 거예요.
음, 맞아요.
그냥 생각에.
어, 어,
그래서 멍을 때리게 돼요.
근데 멍을 제외하고 아무 생각을 안 한다는 거를 생각을 하면 이건 불가능일 것 같긴 해요.
그쵸.
어.
저도
내 멍을 제외하고.
음.
왜냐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현재는 언제야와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현재는 언제야? 왜냐면 내가 지금 말한 현재도 이미 과거가
현재도 이제 과거가 돼버리고.
그쵸, 그쵸, 그쵸.
돼버렸고 지금이라고 말한 지금도 과거가 돼버렸고,
맞아요.
그러게요.
그러니까 아무 생각이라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
아,
아, 근데,
생각이라는 것 자체가 아무 생각이에요.
<laughs> 써버렸다. 아니, 근데.
어? 내가 썼어요?
<laughs> 제가요, 방금.
아.
아니, <laughs>
<laughs>
아이, 아이,
그렇지만.
그렇지만
아니,
그렇지만.
그런데 말입니다.
더 많이 더했어.
뭐 어떻게 해야 돼?
<laughs> 뭐 이거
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
이거 뭐야?
<laughs> 어떻게 해야 돼?
아니, 만약에 친구랑 연락을 해요.
나,
형, 창균이 형 뭐해요? 이렇게 해서 연락을 했으면 형이 아무 생각 안 하고 있어.
네.
아무 생각 안 해. 이러면 그 사람은 진짜 아무 생각을 안 하는 걸까요?
아니지. 적당히 뭔가 말할 거리가 없고 뭔가 하고 있어도 이걸 굳이 다 설명하기가 귀찮아서 아무 생각을 안 해라고 얘기를 하겠죠.
업,
아,
아무것도 안 해 라고 했을 때 분명히 핸드폰을 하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한다고 얘기하는 거랑 약간
하고 있잖아. 그치, 그치.
네.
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
그런 거예요.
모든 걸 다 설명할 수는 없으니까.
맞아요.
와, 아무 생각 안 해.
맞아요, 맞아요.
이렇게 아무 생각이라는 거 하면 전 진짜 머릿속에서 뭐 청소기 돌리고 있고 머릿속을 이렇게 청소기 돌리는 걸로 지우고 있어요.
음,
아, 맞아, 맞아.
그런 상상하면 그런 상상을 해요, 저는.
제가 그냥 바다, 고요한 바다를 생각한다든지 막 그냥 약간 흰색으로 칠한다 약간 이런 상상을 했는데 칠하면 이제 거기에 얼룩이 져 있고
음,
그니까 <laughs> 맞아요.
맞아, 맞아.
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
그림도 그리고 싶고.
그리고, 예,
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절대 전 불가능이라고 생각합니다.
예.